감사 축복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뭐 새로운 분들 임명, 에, 직분자 임명식이 있는 날인데 일부러 이날을 택했어요. 다른 분들이 왜 연휴 기간에 하느냐고 그래요. 예, 여러분, 임원은 연휴 기간이라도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하늘이 두 쪽이라도. 그래서 오늘 일부러 이날을 정했다라는 것을 좀 이해해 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찬양대도 반토막, 뭐 성도들도 반철, 예, 특별히 뭐 아마 고향을 가시거나 부모님을 뵙고 이렇게 할 텐데, 예, 선교사로 파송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 안 믿고 그러는 분들 오늘 어떻게 해서라도 억울라도 지역에 있는 교회에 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다면, 예, 하나, <coughs> 우리가 같이 여기서 모여서 예배 드리지 못해도 큰 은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이제 충성하는 일꾼, 이와 같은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는데, 이 말씀은 새롭게 임명을 받는 신천 임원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들어야 할 귀한 말씀이라 생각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도 레바논의 미 해병대에 자동차를 폭탄을 잔뜩 싣고 몰고 들어가서 자살 테러 공격이 있었습니다. 이 테러로 인해서 미 해병대원 이백사십일 명이 즉사했습니다. 이 사건이 전 세계 이 사건으로 인해서 전 세계가 경악을 하고 난리가 났어요. 미국은 상당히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자기네 나라에서 가장 강력한 군대라고 여겼던 미 해병대원이 이백사십일 명이나 순간에 죽었으니 얼마나 안타까웠겠습니까? 그때 미 해병대 사, 사령관이 폴 켈리라는 분인데 이분이 베이루트로 날아갔습니다. 현장에서 살펴보고 중상을 입은 생존한 열여섯 명의 군, 에, 장병들에게 일일이 훈장을 수여합니다. <clears throat> 한 사람 한 사람씩 훈장을 달아주는 사령관의 눈에는 눈물이 고이고 볼을 타고 주르륵 흐르고 있습니다. 특별히 많이 다친 한 군인은 온 몸에 호스를 잔뜩 꽂았고, 그리고 어, 눈이 이상이 생겼는지 붕대를 칭칭 감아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켈리 장군이 그의 침대 곁으로 가서 내가 켈리 장군이라고 자기를 소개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그 해병은 손을 내밀어서 장군의 어깨를 만지면서 별이 몇 개인가 세고, 그리고 더듬어 계급장을 하나씩 세면서 장군인가를 확인했습니다. 그러더니 그 해병은 자기 가슴을 덮고 있는 이불 위에다가 손가락으로 뭐라고 자꾸 글씨를 쓰는 거예요. 근데 그 글씨가 뭐라고 쓰는지 힘도 없고 잘 모르겠잖아요. 그래서 간호사가 얼른 그의 손에 펜을 쥐어다 주고 그리고 노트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해병은 글을 쓰다가 그만 손에 힘이 없어서 볼펜을 떨어뜨리고 말았는데 그가 쓰려던 글은 이것이었어요. Semper Fidelis. 이 말을 직역하면 미 해병대의 모토입니다. 우리나라도 해병대원들이 그러면 안 되면 되게 하라 뭐 이런 모토가 있듯이 해병대도 그 모토가 있는데 항상 충성하라, 끝까지 충성하자, 그런 뜻이랍니다. 이때 해병대 사령관을 비롯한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눈물을 훌쩍훌쩍 흘렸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강하게 서고 우리나라가 강할 수 있는 것은 이런 충성스러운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우리나라는 군인을 모병하지 않고 징집하는 징집제이기 때문에 좀 의미가 다르긴 합니다만, 그러나 미국 같은 경우에는 참전 용사들이 어디한가 가서 있을 때 그들은 작은 배지를 늘 달고 다닌다고 그래요. 그걸 보면 어느 백 국민들도 다 그들을 존경하고 때로는 뭐 노, 원로이시고 나이가 잡수신 분이 계시면 식당이면 식사 대접도 해드리고 커피도 사드리고 그러면서 그 군대에 참석해서 생명을 걸고 나라를 지켜준 것에 대한 감사와 예의를 표한다고 그럽니다. 물론 우리나라는 뭐 다 의무적으로 군대를 가야 되기 때문에 조금 의미가 다르게 느껴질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과거에 우리나라도 월남에 파병했거나 이렇게 해서 생명의 위해를 받고 또 부상을 당한 그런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릴 때 보면 상이용사 이래가지고 무슨 휴지 좀 들고 다니면서 손, 손이 다 없어져 가지고 깔꼬리 같은 거 들고 그리고 마루짝 같은 거 와서 찍으면서 빨리 살해하고 막 이렇게 억압하고 그랬습니다. 사실 저만 지금 생각해 보면 안타까운 것은 국가가 그분들을 잘 예우해야 되는데 생명을 걸고 나라를 지키고 나라의, 나라를 위해서 싸워준 사람들이기 때문에 말이죠. 예, 그런 아쉬움이 있지만 지금은 이제 많이 좀 좋아져 가고 있고 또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다행스럽기는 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바로 이렇게 한 나라가 강하게 설 수 있는 것은 그 나라를 사랑하는 충성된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교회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왕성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발전해 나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 또한 충성된 교회의 직분자와 일꾼들이 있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자기를 던져 일하는 사람들이 있기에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왕성하게 확장되고 그리고 강하게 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명을 위하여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모두가 부름받은 일꾼이고 일꾼된 우리는 어떻게 충성을 해야 하는가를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어요. 첫째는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일꾼인데 누구의 일꾼이냐가 중요하다고. 김 사장네 일꾼이냐, 아무 주식회사 일꾼이냐 다 달라요. 우리는 누구의 일꾼이냐? 그리스도의 일꾼이라. 할렐루야. 본문 일 절에 보니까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라고 했어요. 여기서 사용된 일꾼이란 단어는 회페레테스라는 단어인데 어원적으로 먼지를 뒤집어 쓰고 땀을 뻘뻘 흘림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일꾼은 땀을 흘리면서 열심히 일해야 하는 사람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 한이는 노를 젓는 사람, 이런 뜻이기도 합니다. 영화 벤허를 보면 배 밑창에 노예들이 북소리에 맞춰서 노를 젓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빛도 잘 들어오지 않는 곳에 그들은 어떻게 발목에 착고로 쇠고랑으로 다 묶어놔서 탈출을 하거나 도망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배가 파손되면 그 배와 같이 수장당해서 죽는 것입니다. 그들은 밖에 누가 있는지 지휘자가 누군지도 모릅니다. 다만 명령에 의해서 북을 치는 박자대로 열심히 노를 젓습니다. 빨리 치면 빨리 저어야 됩니다. 천천히 치면 천천히 저어야 됩니다. 오른쪽으로 신호가 떨어지면 오른쪽 사람만 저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노를 열심히 저었습니다. 여러분, 바로 휘페레테스 이 말은 이런, 이러한 사람, 북소리에 맞춰서 노를 젓는 사람, 이것을 가르쳐 일꾼 휘페레테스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를 젓는 노예들은 배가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합니다. 방향도 잘 몰라요. 뱃속에 들어서 그것만 열심히 젓습니다. 단지 선장이 배를 끌고 가는 항로대로 갈 뿐 자신들은 명령에 따라 그저 열심히 노만 저으면 됩니다. 북을 치는 사람이 북을 빨리 치면 노를 빨리 젓고, 천천히 치면 천천히 짓고 젓고, 명령이 이제 내려지는 대로 그들은 그것을 따라 하기만 하면 됩니다. 일꾼이란 바로 이런 사람이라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내 생각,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내가 순종하며 가면 되는 것이라 그런 말입니다.
나의 지식이나 나의 경험이나 나의 방법이 아니라 주님의 명령대로 순종해야 함이 우선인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내 운명을 어떻게 주인에게 맡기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일꾼이라 그 말입니다. 두 번째로 성경은 우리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랬습니다. 여기 맡은 자라는 말은 오이코노무스라는 말인데 이 말은 청지기라 그런 뜻이에요. 한 집안에 사물을 권장하는 집사, 그가 바로 청지기입니다. 모든 걸 다 관장은 하지만 주인은 아닙니다. 단지 자신은 모든 것을 맡은 관리자일 뿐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일을 시키기도 하고 또 자기가 만들어서 하기도 하고 상당한 권한이 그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주인은 아닙니다. 주인의 뜻 안에서 이 일들을 행할 뿐인 겁니다. 주인의 영광을 위해서 자율적으로 주인에게 충성하는 자가 청지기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러한 사람들이라 그 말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오직 하나님께 그분의 나라를 위하여 충성하는 것이라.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에 그리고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충성이라고 하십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내 자아나 내 지식이나 내 경험이나 내 방법이 있지만 오직 노를 젓는 사람과 같이 주인의 뜻을 따르고 그분 안에서 복종하며 충성하는 거예요. 충성하면 어떤 면에서는 강요하는 것 같고 뭔가를 강제로 요구하는 것 같이 느낄지 모릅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충성이란 강요가 아닙니다. 우리의 역할이 바로 노를 젓는 사람이기 때문에 청지기의 절대적 주권을 가진 하나님, 이 세계, 내 생명, 역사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그리스도 예수께 충성하는 겁니다. 그분이 선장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보세요. 진리가 있고 믿음이 있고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충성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여 자기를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다 그 말이에요. 그 하나님께 충성하며 헌신하는 것은 당연한 이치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충성하는 자에게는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 말씀에 보니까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상급이 있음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 어떻게 기록되었는지 한번 보십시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그렇게 예수님을 충성된 분이라 그렇게 기록했어요. 예수님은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충성의 본을 보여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충성된 자에게는 면류관을 상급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충성해야 합니다. 우리가 충성된 종이 되기 위해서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먼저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서십시오. 먼저 믿을 수 있는 삶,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잘 아시다시피 엘리에셀이라는 종이 있었습니다. 이 엘리에셀은 아브라함에게 전적으로 신임을 받는 종이었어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결혼시키기 위해서 하란으로 가서 아, 이삭의 아내가 될 여인을 구해오라고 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들의 부인, 자신의 며느리를 지금 얻는 일이에요. 한 집안에 어떤 며느리를 얻느냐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지금도 그렇, 뭐 그렇습니다만 옛날 과거 시대에는 훨씬 더 중요했지요. 자, 아들의 부인, 자신의 며느리를 얻어. 여러분, 평화로운 집안에 한 여자 한 사람 잘못 들어오면 에, 이제 형제간의 의가 상하고 가족이 원수가 되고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며느리를, 지혜로운 좋은 며느리를 얻어야 됩니다. 때문에 사람들은 이제 며느리를 얻는 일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을 했어요. 한 집안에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는 거 말이에요. 자, 이 중차대한 일을 그 종 엘리에셀에게 위임합니다. 자신이 직접 가지 않습니다. 아들 이삭을 딸려보내지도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뢰하고 그 종에게 위탁합니다. 음, 그때 당시의 습관과 법으로 사타구니에다 손을 얹고 맹세하게 합니다. 예, 그리고 엘리에셀을 보내요. 아브라함은 엘리에셀을 믿었습니다. 엘리에셀 또한 주인을 믿었습니다. 이것이 충성입니다. 여러분, 믿을 수 있는 사람, 그가 충성된 사람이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께 충성된 일꾼이란 바로 이렇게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이 진실함을 지니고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 살아가야 할 삶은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행해도 이건 어떻게 손해남이 없다. 예, 하나님을 내가 신뢰하는 만큼 행동으로 움직일 수 있어요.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일을 통해 하나님께 신뢰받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신의 모든 것을 맡기고 따르는 삶이 되십시다.
충성이라는 말은 자신의 모든 것을 다해 따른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전적으로 나 자신을 맡길 수 있는 겁니다. 아니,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신뢰의 관계입니다. 사랑의 관계라면 자기를 내어주시면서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때문에 전적으로 나의 모든 것을 던져 헌신할 수 있다. 충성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자신을 던질 수 있는 대상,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 부을 수 있는 사역, 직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자인 줄로 믿습니다. 충성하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 나의 시간, 때로는 물질, 모든 것이 거기 투자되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하기를 로마서 십사 장 칠 절과 팔 절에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것이 충성된 사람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신실한 모습으로 사는 일꾼이 되십시오. 성경에서 충신, 충성이라는 말은 신실함이라는 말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에베소서 일 장 일 절 말씀이 그것인데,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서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여기서 신실한 자들은 충성된 자들이라는 말입니다. 충성된 사람은 신실한 사람이라, 그런 말이 되기도 합니다. 곧 자기 자리를 잘 지키는 사람을 말합니다. 자기가 있어야 할 시간, 자기가 있어야 할 자리, 이걸 지킬 줄 알고 거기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입니다. 예배가 그렇습니다. 예배의 시간에 예배의 자리를 지켜야 된다, 그 말. 이것이 충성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성도의 신실함은 예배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신실하고 충성된 사람인가의 기초 자료는 뭐냐? 예배입니다. 예배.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첫 번째 목적은 예배를 받으시기 원해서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진 일에 신실한 모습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큰 일이니 작은 일이니 이러니 저러니 이제 변명하고 핑계하지 마십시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곳에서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곳에 불의한 자는 큰 곳에도 불의하니라 그랬어요. 어떤 일이든지 내게 맡겨 주셨다는 그 일에 성실해야 합니다. 진실하게 일하는 겁니다. 이것이 충성입니다. 아프리카의 어느 병원에 입원한 한 아주머니가 어느 날 창밖을 내다보다가 저 멀리 보이는 보리밭에 보리를 열심히 밟고 있는 한 노인을 보았습니다. 누군가 하고 자세히 보았더니 그 노인은 그 병원의 원장이었어요. 바로 슈바이처 박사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는 철학 박사요, 신학 박사요, 음악 박사요, 의사인 이런 어른이 아침부터 계속 밭에 나가서 보리를 열심히 밟고 있어요. 누가 물었습니다. 왜 이런 굳은 일을 하십니까? 그가 대답했습니다. 내게 맡겨진 일이니까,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이니까, 또 해야 할 일이니까 하고 있을 뿐입니다. 다른 사람이 물었습니다. 선생님은 왜 아프리카에 오셔서 이렇게 어려운 곳에 오셔서 고생고생을 사서 하십니까? 그는 아주 쉽게 대답했습니다. 말만으로는 감동을 시킬 수 없기 때문에, 말로는 누구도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행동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내고 싶어서 그랬습니다. 이것이 바로 충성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노를 젓는 일꾼이고 하나님의 일을 맡은 청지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충성해야 합니다. 충성은 강요가 아니고 신실한 자의 고백이고 역할이고 사명입니다. 우리가 이 충성의 의미를 알고 진실하게 충성할 때 큰 기쁨으로 기쁨을 소유하게 되리라 믿습니다. 교부 이제 아그나시우스의 유명한 기도입니다. 제가 기도문을 찬찬히 읽어보겠습니다. 영원한 말씀이신 독생자 예수님이시여, 참 관대의 고결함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계산 없이 주는 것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상처 있는 일에 후회됨이 없이 싸우는 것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휴식을 구하지 않고 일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대가를 구하지 않고 희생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충성하는 자에게 주시는 큰 기쁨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작은 일에 충성할 때 하나님께서는 큰 일도 맡기십니다. 우리가 신실하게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하늘의 상급, 하늘나라의 복을 넘치도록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모두와 특별히 새로 임원된 여러분에게 이와 같은 은혜의 역사가 가득하기를 부탁 축원합니다. 원적으로 직분자라는 섬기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헬라어로 디아코노스입니다. 이것은 시중드는 사람, 하인, 봉사자, 동역자, 섬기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디아코노스의 헬라어 어구는 디아코로서 격추하다, 급히 따르다, 뒤따르다, 쫓다, 먼지를 일으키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어요. 이러한 헬라어 디아코노스는 이 신약 성경에만 삼십 번 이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뭡니까? 그만큼 중요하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직분자란 하나님으로부터 책임을 부여받은 사람이고 선택받은 사람으로서 교회에서 부지런히 일할 때 여기 어떻게 먼지를 일으키면서 일하라고 그랬으니까 얼마나 열심히 일해야 되는지를 알겠지요. 최선을 다하여 교회를 섬기고 열심히 봉사하라는 거예요. 또 성도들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 돌보고 시중을 잘 들으라 그 말이에요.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사역하는 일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여러분, 맡겨진 일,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직분임을 믿고 충성 헌신하셔서 하나님께 영광이고 여러분 큰 삭 받는 복된 계기와 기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부탁을 드립니다. 새 임원된 배우자와 가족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교회에선 직분의 권위를 성도님들이 먼저 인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를 들어서 아내는 권사고 남편은 평신도예요. 교회에 오면 권사님 대접을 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직장에 가서 안 있고 없고 속상해도 나보다 어린 사람이 높은 사람이면 그 직계에 우리가 어떻게 순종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 직분자를 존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가정과 사회에선 잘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아내가 직분자로서의 교회의 역할을 할 때 남편이 잘 뒤를 협력해 줘야 됩니다. 예. 아니 또 교회가, 아 오늘 무슨 일인데 이러고 자꾸 트집을 잡으면 직분을 감당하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게 협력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남편이 직장에서 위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또 밖에서 해야 할 일이 많으면 아내는 가정에 조금 소홀함이 있어도 그것을 잘 이해하고 또 이제 협력해 주어야 그 사명을 잘 감당하듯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교회에선 직분의 권위를 인정하고 가정에선 사회에선 잘 협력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적으로 어렵지 않도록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아내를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직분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래야 그 사명을 잘 감당하고 영적으로 가라지 않고 튼튼히 세워져 가리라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귀한 직분을 맡긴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충성된 일꾼이 되어서 이 계기를 통해서 이제 하늘나라에서도 큰 상 받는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을 불러 직분자들에게 임명패를 드리고 임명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